네. 오늘 저와 함께하는 한 15분 정도 시간이 되겠네요.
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7월에 또 선판매로 만나고 또 9월에는 본판매로 만나게 될 이 제품에 대한 이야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더님의 미니 강의 저도 집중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혹시 빨간 차 이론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내가 원하는 것을 계속 생각하고 상상하면 그것만 보인답니다. 오늘 아침에 남편이 나 차를 바꿔야겠는데 차 색깔을 빨간색을 하고 싶어 라고 한 거예요. 그날부터 우리 동네에는 왜 그렇게 많은 빨간 차들이 다닐까요? 어제와 다른 거리, 어제와 다른 풍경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제 눈에는 그렇게 빨간 차가 보이더라고요. 이게 빨간 차 이론입니다. 오늘 내가 머리 스타일을 좀 바꾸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 나면 하루 종일 사람들의 헤어스타일만 보입니다. 오늘 내가 예쁜 원피스를 좀 사야겠다는 생각이 들면요, 다른 분들이 입은 원피스만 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이 빨간 차 이론은 내가 간절히 원하고 내가 욕구가 있을 때는 그 환경이 내가 원하는 대로 끌어간다라는 이론이기도 한답니다. 여러분들에게 7월에 선판매인 에이지락 트루 페이스는 어떠한 제품인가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제품 얘기를 해드릴 시간 없을 것 같고 이게 우리에게 어떠한 기회로 다가오는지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사실 제품은 뉴스킨 회사가 40년 동안 응집해 놓은 그 과학적 기술과 그리고 진보되고 있는 이 제품의 프리미엄 라인 덕분에 사실은 모두가 필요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시장에는 잘 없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을 통해서 돈을 벌 수도 있는 제품인데요. 제가 이렇게 세 가지로 왜 모두가 필요한 제품인가? 요즘 20대도 30대도 피부 탄력에 고민이 있답니다. 40대만 돼도 좀 꺼진 얼굴을 채우고 싶다고 합니다. 60대, 70대 분들이요, 시실 좀 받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나이대가 된답니다. 사실 우리는 세월을 거스를 수가 없고 노화를 거스를 수가 없는데요. 내가 이미 노화가 되고 이미 좀 내 나이를 확 막 거울로 맞닥뜨렸을 때 그때 느끼는 충격으로 내가 뭔가 강력하게 한 방을 하기 위해 내가 병원을 찾아야 되는 그런 일이라면, 저는 오히려 그렇게 한 방에 오는 내 피부의 노화를 서서히 오도록 만들 수 있는 제품이 에이지락 트루 페이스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 필요하신가요? 저는 요즘 문득 거울을 보면서 피부가 이렇게 조금만 더 올라갔으면 어떨까? 이 부분이 좀 채워졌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곤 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가격을 떠나서 20대부터 이제 노화를 맞아들이고 있는 많은 분들이 꼭 필요한 제품이고요.
사실 시장에서 잘 없는 제품인 것 같아요. 당장 뭐 피부과 가서 또는 성형외과 가서 시술을 할 수는 있긴 하겠지만 사실 여러분들 주변에 그렇게 많은 분들이 많은 돈을 들여서 병원을 간다거나 하지 잘 않거든요. 우리가 TR90를 질병에 포커스를 맞췄을 때는 참 어려웠었어요. 근데 누구나 해야 되는 해독에 포커스를 맞췄을 때 TR90가 굉장히 저는 쉬웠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되는 에이지락 트루페이스는 뭔가 시술을 해야 하고 뭔가를 채워넣기 위한 병원을 방문해야 되는 분들이 타깃이라기보다 저는 예쁘게 늙었으면 좋겠다. 친구들보다 조금만 더 젊어 보였으면 좋겠다. 그리고 딸과 함께 외출했을 때 언니라는 얘기를 들었으면 좋겠다. 라는 분들에게 필요한 제품입니다. 그럼 모두에게 필요한 제품일까요? 모두가 필요한 제품이라면 모두가 구매를 해야 하는 제품이고요. 누군가가 구매를 하는 제품이라면 누군가는 반드시 돈을 벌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매년 신제품의 기회는 어땠나요? 저는 그해 그해 신제품의 기회가 있을 때마다 팀들이 늘었고 일대가 늘었고 그리고 커미션이 늘었고 비즈니스가 좀 확장이 되더라고요. 뒤돌아보면 작년에 마인드 360도 그러했고 그 전해인 웰스파 아이오도 그러했고 또 그 전해인 뭐 메타도 그러했고 우리에게 티알미도 그러했고 사실 회사는 이 신제품이라는 이름으로 우리에게 제품만 주었을까요? 아니면 나의 비즈니스의 성장에 직접적인 도움을 주었을까요? 혹시나 사업의 기회가 짧아서 나는 이번 에이지락 트루 페이스가 내가 만나는 첫 번째 신제품의 기회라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꼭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원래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또 새롭게 우리에게 올 이 신제품은 여러분들의 사업의 성장에 엄청난 기회가 될 겁니다. 자, 여러분 신제품 어떻게 보이시나요? 신제품 어떻게 들리시나요? 제가 지금 윤진아 우리 MC님에게 질문을 하나 하겠는데요. 마이크를 살짝 켜고 기다려주시면 제가 질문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 전에 에이지락 여러분들 뉴스킨은 이미 15년 동안 우리에게 에이지락이라는 이름으로 정말 많은 제품으로 선물했습니다. 회사는 15년간 우리에게 놀라운 기록을 갱신하도록 에이지락 트랜스포메이션부터 시작해서 갈바닉, 유스스펜, 알스케어드, 뭐 메타, 루미스파, 이젠 에이지락 트루페이스까지 회사는 어떠한 기록을 놀랍게 주었을까요? 매출이었을까요? 제품이었을까요? 회사는 어쩌면 이런 15년 동안의 에이지락의 신제품 출시 때마다 아마 매출의 기록을 했었을 겁니다. 그리고 많은 BA 멤버, BR들이 유입이 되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기록을 남겼나요? 저는 회사 이 놀라운 제품 기록과 함께 커미션을 기록을 했고요. 직급을 기록을 했고 팀 확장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우리에게 준 이 신제품의 기회에는 단순히 제품의 기회에서만 끝나지 않았다는 거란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김희정 프로님을 통해서 이미 제품은 결과로 입증됐다, 증명했다. 심지어 울트라나 우리 리치크림을 통해서 내 피부가 직접적으로 up이 된다는 걸 이미 많은 분들이 또 경험을 하셨을 거고요. 이렇게 새롭게 나오는 제품은 벌써 회사는 증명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증명한 제품을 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마케팅을 해야 되나? 내가 어떤 관점으로 이 제품을 대해야 되나? 한번 제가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제품인가요? 시장에 잘 없는 화장품 제품인가요? 여러분들에게 돈이 되는 제품인가요? 자, 여러분들은 이러한 시기에 어떤 뉴스킨을 하고 계실까요? 많은 분들이 어렵다, 지금 환경이 너무 어렵다, 뉴스킨뿐만 아니라 지금 경기가 너무 어렵다, 이런 얘기를 할 때 정말 그러한가요? 주변 사람들이 하는 그 환경, 그것이 나의 것인가요? 저는 절대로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2000년 어느 날 180도라는 이 제품의 패키지가 한국에 출시가 됐을 때 대구라는 TNT의 하나의 작은 그룹이 한 해에 8배를 성장을 했습니다. 1,000만 원의 커미션을 벌던 리더가 8천만 원을 벌었고요. 500만 원 커미션을 벌었던 리더가 4천만 원을 기록을 합니다. 그때 저는 사실은 그때 그 800% 성장의 주인공은 되지 못했지만 저는 그 800% 성장을 할 때 유입된 BR입니다. 누군가가 꿈을 꾸고 누군가가 그 제품을 가지고 성장하고 누군가가 그 제품을 가지고 확장을 할 때 저는 그때 사업을 만났습니다. 여러분들 단 한 명이라도 아, 난 이번에 팀 확장 1000%를 해낼 거다, 800%를 해낼 거다 라고 마음을 먹는 순간 나의 조직에는 여러분들의 스폰서 같은 리더분들이 들어오게 될 겁니다. 주변에서 뭐 어렵다, 힘들다, 뭐 기능성이다, 뭐 어쩌다, 이건 남의 이야기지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하는 비즈니스를 내가 이해를 해야 합니다.
자, 이제 제가 MC님, 윤진아 MC님에게 어려운 질문을 하겠습니다.
떨립니다.
자, 윤진아 MC님, 이 단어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질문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 시읍, 비읍, 조심이라는 단어를 제가 숨겨놨습니다. 자, 지금 여기 더랑연 라이브에 함께하고 있는 우리 뉴스키너들이 뉴스키너가 아니고 소방관이라고 한번 상상해 볼게요. 자, 소방서에 소방관들이 출근합니다. 그 앞에 이런 현수막이 하나 걸려 있습니다. 소방서 앞에 걸려 있는 이 현수막, 시읍, 비읍, 조심은 무슨 조심이에요?
산불이네요, 산불. 없을 땐 저는 왜 욕이 생각났습니다.
네, 우리 <laughs> 신승의 정수영 우리 주민 에디터님이 산불 조심 댓글로 맞춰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하나 더 볼까요? 요즘 이 수박이 철입니다. 마트에 막 100개씩 500개씩 이렇게 나열되어 있더라고요. 그 앞에 잘 부서지기 쉬운 이 과일 밑에 주인이 시읍 비읍 조심을 써놨습니다. 뭘 조심하라는 걸까요?
수박 조심이요.
네, 수박 조심하라는 거예요. 왜냐면 아이들이 장난치다가 수박을 건드리면 수박이 깨어지기 때문입니다. 자, 이거 하나 볼까요? 네, 이 마트 안에 시읍 비읍 조심을 써놨습니다.
음,
뭘 조심하라는 걸까요?
신발 조심이요.
네, 아이들이 지나가면서 이걸 막 건드리나 봅니다. 신발 조심이라고 썼습니다. 네, 정답을 다 답해주신 우리 윤진아 MC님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똑같은 시읍 비읍이었습니다. 자, 근데 이건 신발 조심이고요. 이건 수박 조심입니다. 이건 산불 조심입니다. 사춘기 아이들이 카톡에 이걸 써놓습니다. 아까 윤진아 MC처럼 저는 왜 이 시읍 비읍이 욕처럼 보이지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우리는 같은 단어에도 우리가 처해 있는 환경, 나의 입장, 그리고 지금의 내가 처해 있는 내 상황이 단어를 바꿉니다. 산불 조심을 얘기하고 있는 우리 119 소방대원, 그리고 수박 조심이라는 의미로 써놓은 이 마트 사장님, 그리고 제발 신발을 떨어뜨리지 말아달라, 신발 조심이라고 써놓은 이 할인 매장 사장님들. 아마 멤버들은요, 소비자는 우리 뉴스킨의 이번에 신제품을 아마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얼마나 효과가 있어요? 어디에 좋아요? 가격이 만만치 않네요. 세트로 다 써야 할까요? 아니면 나는 몇 개만 써도 좋아질까요? 라는 관점을 가지고 우리 에이지락 트루페이스를 만날 겁니다.
자, 이 신제품을 비즈니스라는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할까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되는 에이지락 트루페이스는 나에게 제품으로 다가오는 그런 아이템일까요? 아니면 이 제품이 여러분들에게 사업의 확장으로 다가오는 단어일까요? 여러분들에게 에이지락 트루페이스는 어떤 느낌일까요? 이 신제품의 단어가 여러분들의 생각을 바꿔주기를 원합니다. 자, 제가 허락을 하고 사진 한 장을 좀 공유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보이시는 화면에서 왼쪽 사진의 왼쪽 얼굴만 에이지락 트루페이스를 10일간 사용한 저희 남편 이지석 사장님의 얼굴입니다. 왼쪽만 채웠습니다. 저는 이지석 사장님이 에이지락 트루페이스를 쓰자마자 제가 생각한 에이지락 트루페이스의 관점이 이동됐습니다. 아, 채우는 제품이구나. 김희정 프로님 강의에서 나이가 들면 얼굴이 땅콩 모양으로 바뀐다고 했는데요. 이지석 사장님 오른쪽에 얼굴을 보면 정말 땅콩 모양입니다. 이렇게 동글동글해지죠. 자, 없었던 부분이 채워지고요. 그리고 늘어졌던 피부가 채워집니다. 딱 왼쪽만 10일을 사용하고 지금은 오른쪽도 동시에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잘생긴 얼굴이 더 못생겨질까 봐 제가 딱 10일을 사용하고 중지를 시켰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 사실은 운동을 많이 하고 그리고 노화 때문에 피부가 조금 빈해집니다. 채워졌던 게 없어집니다. 콜라겐, 엘라스틴 이런 것들이 합성이 줄어들면서 왠지 나이가 들면서 뭔가 더 넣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다고 합니다. 근데 에이지락 트루페이스가 여러분들이 그 넣고 싶다라는 그 피부에 탄성을 지켜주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채워진 이후에 어떻게 되냐? up이 됩니다. 탄력을 유지할 재료를 채워 넣은 다음에 up이 됩니다. 오른쪽만 보여지면요, 훨씬 더 나이가 들어 보이고요. 왼쪽에 약간 라인이 잡힌 얼굴은 훨씬 더 나이가 젊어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이건 부작용 같아요. 이지석 사장님이 10일 정도 한쪽만 바르는 동안 사실 한 몇 년 전부터 이지석 사장님이 갱년기 때문인지 다른 곳에 땀은 그렇게 많이 흘리지 않고요. 얼굴에만 땀을 엄청 흘리는 거예요. 계절에 관계없이. 사실 식사를 같이 하면 상대방이 왜 그렇게 땀을 많이 흘려요? 라고 얘기할 만큼 정말 상대가 불편할 만큼 얼굴에만 땀이 났었거든요. 그래서 얼굴에 휴지를 붙이기도 하고 수건을 옆에 갖다 놓고 식사를 했었는데요. 이번에 에이지락 트루 페이스를 바르고 나서 땀이 나지 않습니다. 처음에 반쪽만 썼을 때는요, 쓰지 않은 쪽에 땀만 계속 나더니 이제는 양쪽을 다 쓴 순간 얼굴에 땀이 막 흐르는 게 없어졌습니다. 모공에 탄력이 생겼을까요? 아니면 피부가 뭔가 채워지면서 피부가 좀 쭈래졌을까요? 제가 너무 궁금해서 왜 이럴까요? 라고 제가 본사에 문의를 해놨는데요. 답변이 오는 대로 우리 리더님들에게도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제품이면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우리 BR들은 이제 그룹 내에 얼마나 많은 프리미엄 라인들의 고객을 확보할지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리더라면 이번 이 신제품을 통해서 BR 확장과 비즈니스 확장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멤버는요, 제품이 어때? 가격은 얼마야? 그리고 내 피부가 정말 좋아질까라고 얘기할 겁니다. 그리고 BA들은요, 이걸 통해 누군가에게 제품을 소개하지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위치가 어떤 위치인가 따라서 이번 신제품은 아마 다른 결과를 만들어낼 겁니다. 7월에 회사는 4개의 쿠폰을 여러분들에게 안겨줍니다. 이것은 씨앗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공될 성장의 씨앗이 될 건데요. 우리는 신제품에 대한 자세, 조금의 주도적 자세이면 됩니다. 여러분들 깜깜한 데 가면 전등 스위치 켜시나요? 그 정도의 주도적 자세만 되어도 여러분들 성장할 수 있습니다. 강의를 하고 내가 앞서 성장하지 않더라도 내가 필요하다면 내가 스위치 하나 정도 켜는 내 비즈니스를 위한 주도적 마인드, 그리고 신제품의 기회로 내가 recruiting을 해야겠다, 확장을 해야겠다라는 이 생각의 변화만 되어도 여러분들은 스위치 하나를 켜신 겁니다. 에이지락 트루 페이스는 내가 친구들보다 젊어 보이고 싶다, 내가 친구들보다 귀티나고 싶다, 그리고 시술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나이 드는 그 동안을 맛보고 싶다라는 분들이 좋아할 제품입니다. 7월부터 우리는 이제 현장에서 우리가 몸소 체험하고 있는 제품을 공유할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recruiting이라는 할 거고요. 우리는 7월과 9월에 압도적인 성장을 이뤄낼 겁니다. 제가 어제 팀 미팅을 하면서 60대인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7월에 사장님이 이 제품을 경험하시고 9월에는 사장님 서클 그룹 내에 에이지락 트루페이스 30세트를 이번에 확장해 보십시오. 그래서 만 셀링을 하시고 3만 4만 referring을 도전하십시오. 그래서 이번에 에이지락 트루페이스로 성장을 하셔서 2천만 원, 3천만 원의 압도적인 수입을 한번 맛보는 겁니다. 그러기 위한 우리는 지금부터 현장에서의 압도적 만남이 필요합니다. 제가 앞에 보여드린 이 PPT 기억나시나요? 모두가 필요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시장에는 잘 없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변화가 된다면 돈이 되는 제품입니다. 제가 랑연 가족들에게 함께 제안하고 싶은, 지금부터 우리의 준비하고 싶은 건데요. 7월 10일 에이지락 트루 페이스를 주문을 하면 한 11일이나 12일쯤 도착할 겁니다. 그때부터 여러분들은 매일 하루에 한 장씩 원 카메라로 여러분들의 얼굴을 한번 기록해 놓아 보십시오.
30일 동안 매일 찍은 나의 사진이 30일이 지났을 때 완전 달라진 나의 얼굴이 될 겁니다. 이걸 2초씩 묶어서 60초 동영상만 만들기 시작한다면요. 여러분들은 8월, 9월에 비즈니스에 씨앗이 뿌려진 것이 이제는 싹이 날 겁니다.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누군가가 오랫동안 준비하여서 내가 지금 에이지락 트루페이스를 몇 세트나 주문받았다고 하더라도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그건 그 사람의 비즈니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나의 비즈니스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4개의 쿠폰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 세트를 임상하고 또 두 세트도 임상하고 내가 임상할 수 있다면 최선을 다해서 30일, 60일 나에게 확신이 들도록 임상한 다음에 9월 달에 확장하고 하는 겁니다. 지금부터 현장에서 회원들과 BA들에게 이렇게 한번 제시해 보십시오. 젊어지고 싶은가요? 달라진 내 외모로 내 자존감을 올리고 싶은가요? 그리고 뭔가 아주 멋진 아이템으로 돈을 벌고 싶은가요? 이렇게 제시하신다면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는 꼭 그들이 결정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의 2025년 대폭발 성장을 응원하면서 오늘 저의 에이지락 트루페이스 준비는 여기까지입니다.